내 나이 스물넷. 나에게는 남들에게 말 못할 고민이 있다. 그건 바로, 아 미치겠네. 왜 이렇게 요새 머리가 빠지는 거야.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.
자, 모발 여러분들 다들 잘 주무셨나요?
네.
그럼 오늘도 출모 체크 해볼게요. 일모,
이모,
삼모.
삼호 번호 끝.
어, 근데 오모님은?
오모님은 안타깝게도 어젯밤에 베개 밑으로 가셨습니다.
아, 가도 내가 먼저 가야지.
아유, 할아버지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세치 할아버지 오래 사세요.
보고 싶구려 할모.
우리 남은 모발들이라도 화이팅 합시다. 예!
아 오늘따라 머리카락들이 생기 있어 보이는데? 잠깐만, 가르마를 이쪽으로.
아!
아니 나 다시 이쪽으로. 아 역시 올백이지.
아! 아, 죽는 줄 알았어요.
자이로드롭이 이런 거겠죠?
아 노래나 들어야겠다.
아, 여기 너무 좁아요. 저리 가봐요.
여기도 좁아요.
아 맞다, 나 친구 만나기로 했었지.
안 돼!
어!
일본모, 일본모 정신 차려 일본모.
안 돼. 안 돼!
여러분들 안녕. 다음 생엔 건강한 가발에서 만나요.
일본모! 네가 죽인 거요. 네가 밀어서 죽인 거요.
어차피 죽을 모발이었잖아. 내가 뭘 잘못했는데?
이 살인모야.
저 살인모가 다음엔 날 죽일 거예요. 그 전에 띠용.
아유, 산모발은 살아야지.
뭐야, 이거 새치 아니야? 아 이거 뽑아버려야겠다.
어, 안 돼요. 지켜야 돼요.
아 이거 어디 갔어 이거. 잠깐만, 넘기고 넘기고.
아,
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안 돼요. 막아요.
아 또 어디 갔어 이거. 넘기고 넘기고.
아,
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할모!
아우 아 검은 머리 뽑았어. 아 이거 어떻게 다시 안 되나?
어, 방법이 있어. 심폐 모생술.
아 안 되네. 씨.
이번모, 이번모 정신 차려 이번모.
여러분, 다음 생에서 따뜻한 겨드랑이에서 만나요.
이번모, 네가 죽인 거요. 네가 쳐서 죽인 거요.
어차피 죽고 싶어 난리난 모발이었잖아. 내가 뭘 잘못했는데?
이 연쇄살인모야.
아 스트레스 받아. 담배나 한 대 펴야겠다. 아 진짜 짜증나.
위험해!
아 뜨거. 씨.
사번모, 사번모 왜 그랬어? 사번모 가도 내가 먼저 가야지.
난 원죄가 많은 모발이요.
사번모, 아까 내가 살인모라 해서 미안해.
우리 영감 샴푸 많이 드시고 이거 마지막 남은 트리트먼트인데 모근 관리 잘하시오. 남은 모생 잘 살다 오십시오.
사번모, 사번모! 이제 혼자서라도 우리 주인님 보살펴야지.
그래, 새치야. 너라도 잘 있어라.
걱정하지 마십시오.
어, 뽑혔네.
어? 늘 솔솔수범했던 우리 일 번모, 겁쟁이 이 번모, 그리고 속이 따뜻했던 사 번모, 내가 사랑했던 할모. 정말 좋은 모생이었어. <laughs>